자, 오늘은 단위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봅시다. 단위분수가 뭐지? 분수 중에서 분자가 모두 1로 똑같네. 분자가 1인 분수를 단위분수라고 해요. 분모가 달라도 돼요. 분자가 1인 분수를 단위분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2분의 1과 4분의 1이 있어요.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 막대인데 우리 빼빼로라고 생각해 보자. 2분의 1은 빼빼로 한 개를 전체 1을 두 개로 나눈 거 중에서 하나. 전체 1을 두 개로 나눈 것 중에서 하나. 얘를 2분의 1이라고 합니다. 전체 빼빼로 한 개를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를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를 4분의 1이라고 합니다. 그럼 예진아, 너는 빼빼로 한 개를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요만큼 먹을 거야? 아니면 빼빼로 한 개를 네 조각으로 나누어서 한 조각 먹을 거야? 네, 저는요, 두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먹을래요. 더 많잖아요. 맞아요. 분모가 더 작을수록 더 큰 분수가 되는 거야, 단위 분수는. 다시 한번 예를 들어 볼게. 2분의 1이 4분의 1보다 더 길잖아요. 빼빼로가 더 긴 거 먹고 싶어요, 나는. 2분의 1이 4분의 1보다 더 길잖아요. 한마디로 2분의 1이 더 크잖아요. 2분의 1이 4분의 1보다 더 크잖아요. 2분의 1이 4분의 1보다 크구나. 분자가 똑같이 1이야. 내가 하나만 가질 수 있어. 그랬을 때는 더 조금만 나누어서 하나 가지는 게 나한테 이득이지? 더 좋은 거지? 그래서 분모가 더 작을수록 단위 분수는 더 커지는 거야. 분모가 커질수록 작은 수가 되네. 빼빼로 하나, 빼빼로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빼빼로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빼빼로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빼빼로 다섯 개 나눈 것 중에 하나, 5분의 1보다 빼빼로 6개 나눈 것 중에 하나. 점점점 더 작아지고 있죠? 분모가 커질수록 더 작아지고 있죠? 분모가 커질수록 이 분수는 더 작아지고 있어요. 단위 분수의 성질이에요. 성격이에요. 분모를 이용해서 크기를 비교해 볼까? 둘 다 분자가 1인 분수를 단위 분수라고 하는데 단위 분수는 분모가 더 작을수록 큰 거야. 나는요, 피자 한 판을요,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먹을래요. 피자 한 판을 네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 먹을래요. 당연히 나는 두 조각으로 나누어서 한 조각 먹으면 더 많이 먹을 수 있지요.
분모가 클수록 더 작아지지? 분모가 클수록 더 작아지는 분수가 단위 분수예요. 분자가 1인 분수를 단위 분수라고 합니다. 네. 단위 분수는 분모가 더 작을수록 더 커요. 더 조금만 나누어서 한 개 먹는 게 나한테 이득이잖아. 자, 개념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래요. 분수 중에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분자가 1인 분수를 뭐라고 한다고 했죠? 네, 맞아요. 단위 분수라고 합니다. 자, 길다란 빼빼로라고 생각합시다. 막대를. 빼빼로를 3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예요. 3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3분의 1이 되지요. 분모가 3, 분자가 1. 3분의 1이 커요. 아니면 빼빼로 하나를 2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2분의 1이에요. 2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누가 더 커요? 네, 선생님 저는 조금만 나눠서 먹을래요. 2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주세요. 2분의 1이 더 크죠? 자, 그럼 문제를 보자. 3분의 1은, 주인공은 3분의 1이야. 3분의 1이라는 친구는 2분의 1보다 더 작아요. 작습니다. 3분의 1은 더 작습니다. 2분의 1보다 더 작습니다. 아, 오늘은 단위 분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어요. 문제를 드릴 테니까 또 풀어오세요.